이렇게 액트가 끝납니다. 자, 그리고 파괴된 죽은 자의 성이랑 자, 노블레스 코드라는 자, 외전이 생겼고요. 일단 이 친구한테 가봅시다.
아주 똑 부러지게
이제 왔나. 숨을 고르는 걸 보니 꽤 서두른 모양이군. 빨리 정신 차리게. 준비되면 설명해주지. 최근에 죽은 자의 성에서 괴생명체가 튀어나와서 모두 놀랐어. 지젤이 만들어낸 개조 생명체야. 그 성에 그 미친놈이 남긴 흔적들. 아니 근데 근데 지젤은 근데 그냥 과거 천계로 가가지고 그냥 저거 하면 되는 건데 왜? 자, 클리어 하기 전에 일단은 이것도 퀘스트 받읍시다. 응?
어머, 소리를 찾아오신 건가요? 정말 기쁘옵니다.
일로 가야 되나?
이 거북이는 제가 만든 겁니다.
아이고, 퀘스트 안 받아서 그렇구나.
제법
린지로썸 어딨어?
안녕하세요.
아, 진짜 어렵다 이거. 일단은 황궁으로 가야 돼. 황궁. 와, 맵을 너무 많이 꼬아놨어 지금.
저는 귀족들 손에 놀아나지 않겠어요.
음, 여기 있나? 일단은 저기 배에 있거든요? 어, 여기다.
그렇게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어, 여기 없네?
필요하지 말았다고.
엄마.
어서 병사를
와, 맵이 너무 어려워. 미로인데 완전? 어, 얘 뭐야?
도구는 부족하지만
아, 얘 응, 관심 없구요.
제가 무엇을 도와드리면
황도군 수통 미친.
저에게 볼일이 있으시다고요?
아, 잠깐만. 아, 일로 가는 거였구나.
저에게
아, 모험가님이시로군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상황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요. 준비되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황도군에 따르면 남아있던 귀족군과 더 컴퍼니 조직원들이 계속해서 저항을 하고 있다고 해요. 화력이 강한 무기들을 가지고 꽤 체계적으로 움직이고 있다고. 황도군만으로는 어려운 상황이에요. 다들 무슨 꿍꿍이인지. 혹시 이번 진압 작전을 할 때 모험가님도 함께 해주시겠어요? 일행이 더 필요하시다면 모아서 참여해주셔도 좋아요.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네요. 자, 일단은 파괴된 죽은 자의 성이 더 앞전에 있는 던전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일단 돌아줄게요.
안녕하세요.
상급 던전. 혼자 도는 건가? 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아, 아, 이거 천천히 깨야 되는구나. 저기, 아, 사람 약하네? 아니에요? 유니크가 뜬다고? 아, 난이도가 저거여서 그렇구나. 위치 안내가 없긴 없네요. 파괴된 죽은 자에서. 헤블론의 예언소. 일반 던전. 아이씨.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 렌탄은 일단 한 방이고. 아, 뭐냐 이거? 사용처. 아, 일, 일, 이따가 볼게요. 피로도가, 아, 방 하나다 하나가 많네 진짜로. 일단은 노멀은 너무 쉽다 이건. 음, 렌탄 한 방이죠? 보스는 뭐 당연히 한 방이겠고. <laughs> 존나 쉬운데? 음. 그리고 뭔지 모르겠는 이 수정 조각, 서릿빛 수정 조각이라는 게 있는데, 오, 일단은 쉽네요. 파괴된 죽은 자의 성 클리어. 대체 뭘 말하는 거지? 저게? 그리고 expert부터 에픽을 좀 주는데, 엄마, 대체 뭘 말하는 거지 이게? 하나씩 클리어 해볼게요. 뭔가 던전이 생길 수 있으니까. 야, 맵이 너무 넓다 여긴. 오! 야, 엄청 쉬운데? 야, 그냥 이동하면서 다 잡네 지금 보니까. 그냥 나선의 눈으로 그냥 다 잡습니다. 하. 하. 야, 보스 피볼까? <laughs> 야, 진짜 너무 쉽다. 야, 여기 쩔 그냥 가능하겠는데? 야, 이런 것도 파네, 골든베릴. 근데 저거는 보니까 사줘야 될 것 같아. 예.
그리고 맵은 일단 두 개밖에 없네요. 자, expert 돌게요. 음, 이번엔 오른쪽 길로. 일단 골드도 굉장히 소, 소소하게 많이 뜹니다. 음, 뭐야. 불안전한, 어? 뭐야. Named Church? 근원을 삼킨 중검, 임무 성공. 우와. 야, 이런 식으로 난입 시스템도 있어. 와씨. 응, 죽어. 와, 진짜 신기한데? 골드 칠천육백 골드? 근데 죽은 자의 성을 클리어하라는 게 뭔 말이지 근데? 일단은 명성 만 삼천 필요하고, 음, 충분히 돌죠. 와, 여기 좀 어렵다. 야, 여기서부터 피가 좀 있다. 와, 갑자기 확 올라갔어 체력이. 그리고 지금 보니까 오른쪽 길보다는 왼쪽 길이 훨씬 낫다. 음, 잡기가 더 편합니다. 그리고 난입 이런 거 좀 뜨면 좋은데. 어, 일단은 신기합니다. 음, 뭐냐 얘는? <gasps> 야, 왜 이렇게 세? 야, 야, 이거 제가 볼 때는 코인 많이 쓸 것 같아요. 음, 코마반 이런 걸로. 와, 개단단한데? 잠깐만. 야, 킹은 어차피 못 들어갑니다. 제가 알기로는 명성 삼만, 삼만 이상이어야 되거든요. 킹은? 어차피 못 들어가고 일 분 클리어라. 킹은 못 가. 아, 참, 명성 이만 참. 음. 야, 씨, 어렵다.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방이 많을까? 야, 너무 약하고 얘는. 야, 근데 이거 너무, 야, 씨, 갑자기 세져가지고 좀 당황했습니다. 얘도 몬스터야? 음, 죽어? 이십사 초. <laughs> 존나 웃기네.
그냥 지가 그냥 난이도가 넘어가네 그냥. 이번엔 오른쪽 길로 가볼게요. 와, 개단단해. 아, 무서운데? 살짝? 일단은 칼바리 말고 남자애 하나 더 있을 텐데. 여기 있네, 골고타. 음... 어, 어디야? 여기네? 와, 개단단해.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세졌어. 말도 안돼. 심연을 걷는 자. 와, 근데 빨리 빼려면은 근데 expert 도는 게 낫겠다. 이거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어, 잘하면. 일단 이렇게 돌아봤고요. 어? 헤블른의 예언소. 아니 근데 죽은 자의 성 뭐, 뭘로 돌아가는 거지? 다 그냥 본섭에서 하나보다 이제. 노블레스 코드 나멘로스. 여긴 뭐냐 근데? 아, 호호, 오, 잠깐만 한번 돌아보자. 아, 이게 일반 던전이구나. 마이스터 던전이 그냥 일반 던전이야. 아, 이거 마법속이고 이거는. 음, 얘네도 야씨. 야, 근데 백오렙 미쳤는데? 와, 개세다 저거 백오렙? 복제가 터트리는 거. 아, 이렇게. 오, 재밌는데? 야, 이거 터트리는 거 진짜 센데? 터지나? 아, 보스방에서 터져야 되는데. 연구소 방어 시스템 온. 저거는 부수면 안 되는 건가? 아, 저기서 무슨 블랙홀 같은 거 나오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드래곤이랑 인간이랑 같은 편이야. 아, 별로 안 센데? 잠깐만. 스턱 뜬 건가?
어디야 입구가? 아, 별로 안 세다. 음, 센 게 아니었습니다. 음, 그냥 내, 나, 내 나선의 더 세네. 이펙트만 저렇게 그냥, 아, 저거, 그러니까 저 레이저에 감전 효과가 있는 거야. 음, 마스터 한번 가볼까? 아까 마스터 되게 어렵게 했거든요? 아, 근데 저거 좀 에바다, 근데. 야, 이게 참 더군다나 생각해보니까 이게 캐릭터 적이 여러 마리면은 콤보가 더 많이 저기 하긴 하겠다. 야, 이거 냉가드 해도 이거 상태 이상 들어오네. 이번에 윗길로 갈게요. 와, 한방이야. 이게 원래 제가 무큐기에 한 방이 안 떴거든요. 무큐기에? 야, 이제 한 방 뜨네. 야, 이거 진짜 백 레벨 템 다 맞추면은 한 노멀, 야, 야, 씨, 마나 소모량 뭐야? 오십팔 초. 야, 빠른데? 오, 나쁘지 않아요? 이터널 플레임 연구소. 보스가 스타크인데? 음, 마스터는 안 돌고 익스까지 돌게요. 익스. 여기 뭐 있나 볼까? 이런데 뭔가 히든 이런 거 숨겨져 있다고. 음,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잡몹방이네, 잡몹방. 음, 죽이는 건가? 등장이 제일 오래 걸리는 친구인데? 음, 굳이 풀은 안 돌아도 되겠다. 제가 볼 때 그냥 전부 다 잡몹방인 거, 잡몹방인 것 같아요. 음, 음, 보스 얘가 맞구나. 저는 이게 그 일러스트라고 해야 되나? 그 예전에 그 뭐 패치 노트 이런 거, 그러니까 던페 때 사진 같은 거 보니까 난 이게 되게 되게 막 엄청난 건 줄 알았어, 컨텐츠. 어, 연구소 통로 개방? 어, 뭐야? 방금 전에도 개방됐었었나? 뭐지? 아, 문을 부수면은 이렇게 통로 그냥 바로 직으로 그냥 갈 수 있게 해놨네. 내가 전판에 그냥 모르고 넘어간 거고.
미니 배터리 팩? 어, 이것도 본 거 같은데 어디서? 자, 근데 일단은 재료가 진짜 안 뜨네요. 어, 이런 재료들이 진짜 뜨진 않아. 자, 미니 배터리 팩. 공격시 배터리 일 스택 추가. 배터리가 오 스택 강력하게 폭발한 삼십 퍼센트 감소. 그래서 공속이속 증가. 아, 일단 뭐 데미지 증가는 그냥 별로 없네요. 좋은 건 아니다. 자, 그리고 필리시아호에서 아, 여긴가? 아, 여기다. 백색의 땅.
할아버지, 사악한 기운이
음, 이게 뭐냐?
오셨군요.
자, 바실리카 진영, 카펠라 진영 이렇게 있는데 제가 볼 때 똑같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것도 그냥 직으로 가도 상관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런 것 같아. 방금 전에 네임드, 나, 네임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돌아가면은 저게 없을 것 같아. 이거 expert에서는 위로 한번 가볼게요. 위로. 혼돈의 천사 루치펠. 존나 쉽고. <laughs> 야, 이거 너무 쉬운데? 근데 빠르게 돌라면은 노멀 돌만 합니다. 아, expert까지? 음, 빠르게 돌려면 이거 그냥 렌탄으로 한 방이야. 존나 쉬워. 여기도 네임드가 있나 좀 봅시다. 아, 막혀있네. 아, 살짝 페이크 같은데? 아, 네임드는 무조건 봐야 되는 친구인가 보다. 자, 이번엔 밑에 길로 가볼게요. 그러네. 그냥 이건 어쩔 수 없이 네임드를 만나라는 건데, 그냥. 음, 대충 맵 구조 어떻게 생긴지 알겠죠? 음, 여기도 그냥 그런 거고. 음. 아, 이렇게 벽 깨고 나오네. 음, 죽어. 야, 근데 에픽 되게 잘 뜨는데? 그리고 골드도, 골카 골드도 만 삼천 원만 줘, 만 삼천 원 줘. 되게 많이 주는 겁니다, 저거. 자, virtual side glass. 안경이구나. 망원경. 자, 에이치피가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물리, 마법 방어력 증가, 피해 증가 사천오백. <gasps> 야, 이거 최고다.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물크 마크 이십 퍼센트 증가. 에이치피가 십 퍼센트 이상일 때 공격 시 에이치피 오 퍼센트 감소. 에? 잠깐만. 어이어이 진짜야? 이거 한번 장착해보고 그러면은 옵션이 좀 신기하거든요? 때릴 때마다 오 퍼센트가 단다고 합니다. 자, 과연 다는지 봅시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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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진짠데?
안 되던
와. 야, 근데 데미지 개센 거 같은데? 잠깐만. 다시 바꾸고. 야, 저거 한번 저거 실험해봅시다, 한번. 야, 더 센데? 진짜로? 대천사 미카엘. 아, 미카엘라가 미카엘로 변신한, 변, 변신하는구나, 이렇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미카엘라가 최종 보스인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웬걸? 뭐 마이스터 나오고 이런 얘기 나오면서 그냥 묻혀버렸어, 얘가. 재미가 있네요.
작은 불꽃이 모두를
여기가 체스트타운에서 오는 데네. 아, 백색의 땅 돌았고 메리콜리스. 마스터는 안 돌게요. 어차피 뭐 뜨는 거는 마스터랑 익스랑 똑같으니까. 음, 음, 죽어.
남의 기대서는 안 되던
야, 근데 여기가 제일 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네임드만 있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음. 오, 봐봐. 그러니까 이게 네임드여가지고 되게 에픽을 잘 준다니까? 아, 저기, 아, 저거 할걸. 아, 밑에 있는 거 한번 해볼걸 그랬다. 아. 음, 베리콜리스 마스터 했고. 잠깐만, 뭘, 뭘 사야지? 퀸팔트, 캐니언 힐. 두 개를 안 돌았는데? 잠깐만. 내가 안 돈 곳이 있나? 파괴된 젤바, 아, 여기구나. 응? 뭐야?
뭐지? 백색의 땅 다 왔는데? 캐니얼 힐. 가이드 같은 거 없나? 엔피씨 레미디오스 영역. 흠. 얘한테 이거 좀 사자. 아유씨.
찾아오신 건가요? 정말 기뻐옵니다.
아니 근데 이걸 왜 자꾸 주는 거야? 획득한 응축 파편. 야, 이게 뭐지? <laughs>
영혼이라도 있어요?
아, 이런 식으로 뭐 바뀌네요? 우와.
아무것도
오, 존나 신기하다. 암속성 저항력이 감소한대. 그리고 수속성 저항력이 감소한대. 근데 명속성 어디냐고 씨. 나사우 삼림 방금 도른 거고. 백색의 땅. 아, 여기네. 히링제도. 아, 여기다 여기다. 음, 퀸 디스트로이어 얘 잡아야지 참. 직진하면 되겠죠? 뭐야 쟤는. 이 새끼 뭐야, 죽이는 거야? 얘 뭐냐? 잠깐만요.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마우스 눌러야 되나? 이거 뭐가 조정하고 있는 건가? <laughs> 아이씨, 저거 뭐야 씨. 뭐냐? 아, 이거 이상한데? 버그인가? 저 레이저로 뭘 유도해서 파괴하라는 건가? <laughs> 템 먹으라고? 저거 레이저로 뭘 파괴하는 것 같은데? 이건가? 아니고. 어, 뭐야?
어, 아, 오지마. 아, 음, 아, 이렇게 지나가라고. 아, 불편해. 음, 나 순간 버그인 줄 알았네. 무적 버그. 아, 이렇게 템도 먹을 수 있고요. 음, 근데 웬만해서는 저거 걸리면 안 되겠다. 음, 웬만해서는 걸리면 안 되겠네요. 진짜 좀 걸리적거리네요. 오! 응축된 라이언 코어 팔만 칠천 원. 이거 윗길로 갈게요 이번엔. 음, 윗길은 저거 없겠죠? 그렇게 해놨을게 분명히. 오, 뭐야? 아, 윗길이 훨씬 나은데? 왜냐면은 이거 네임드 저런 거 잡으면은 저런 거 에픽 같은 거 뜰 확률이 또 높으니까 네임드는 잡몹보다는. 아, 이렇게 오면은 그 드론에 절대 감지되지 않고 이렇게 온다고? 오, 뭐야? 야, 뭐야 얘. 오, 와. 야, 이거 풀 도는 게 훨씬 낫다 여기는. 어, 근데 에픽 안 주고요. 풀 도는 게 낫네. 에. 그 다음에 캐니언 힐. <laughs> 남넨 마스터의 장점이죠? 뭐야 쟤. 그냥 와서 죽어주는데? 어... <laughs> 야, 그냥 나선해내네. 그냥 갈리네. 그러니까 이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그냥, 그냥 별거 없는데? 노멀은? 진짜 쉬운 정도야. 그러니까 제로 파밍하기에도 좋아. 그냥 제로도 굉장히 잘 떠요. 서릿빛 수정. 어. 저 서릿빛 수정이 제가 저게 저거 심연의 편린 만드는 거 이건데, 보주 안 좋은 보주 이런 거 사는 건데 어, 나쁘진 않네요. 그러니까 살짝 기갱인 것 같아. 기갱. 그러니까 이 던전이 기갱이라는 게 아니라 노멀이. 예. 근데 익스퍼트는 에픽도 줘가지고 더 좋죠. 음.
아, 근데 이게 expert랑 마스터랑 이 딜 차이가 너무 심해. 근데 이거는 그건 좀 문제야. 갑자기 기하급수적으로 심해져가지고 확률로 한 개 등장한다. 더욱 업그레이드 하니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뭐 하나 받았네요. 항아리 받았는데, 자, 백오 레벨 교환 불가 고정 옵션 에픽 중 하나. 무기를 제외하고 자유를 수호하는 윙숄더. 아, 마법부여 효과 증가. 아니 근데 이게 마법부여 효과 증가 이게 좋은 것 같진 않아. 이게.